간 환자들은 이런 시술은 안 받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거는 그래도 좀 안전하다, 이렇게 뭐 시술에 따라서 간 환자한테 추천되는 시술과 아닌 시술이 있나요?
음.
네, 안녕하세요. 간보는 의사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존경하는 선생님을 <laughs> 한 분 모셨어요.
오, no no no. <laughs> 아니에요.
이게 이제 보통 이제 성형외과라고 하면은 저희 의사들 사이에서도 약간 이렇게 공부 쪽보다는 미용이나 화려하고 이제 이런 쪽인 분이 많은데, 어, 우리 굉장히 특이하게 성형외과 선생님이신데도 아주 연구도 되게 열심히 하시고 뭔가 그런 논문이라든지 사실에 근거해서 흔치 않은 정말 성형외과 선생님을 한번 소개를 합니다. 선생님 소개 잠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요, 성형외과 전문의고, <laughs> 전문의 된 지는 한 구 년 정도 된, 됐고요. 지금은 인천에 있는 타미 성형외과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제가 우리 유혜미 선생님을 알게 된 게 원래 이제 저희 사이에 H모 교수님이 계셨어요.
네.
근데 저희 병원에 이제 저랑 입사 동기로 같이 오셨던 H모 교수님이 있는데 H모 교수님의 사모님이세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인연으로 저희가 알게 됐고, 사실 이제 간 관련해서도 간 환자들이 또 성형외과 미용 시술이라든지 이런 걸 좀 많이 받거든요. 근데 그렇죠.
아, 음.
근데 이런 것도 미용 시술은 대학교 교수님한테는 또 여쭤봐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유혜미 선생님을 모시게 됐습니다.
음.
네. 그래서 그 전에 일단 환자들이 많이 질문했던 목록을 제가 이제 몇 개를 갖고 왔어요.
네. 음.
하나씩 이제 좀 여쭤봐 드리도록 할게요. 선생님 어떠세요? 실제 그 로컬에 계시면은 딱 봐도 이제 좀 간이 안 좋은데 그 미용이나 성형 수술 같은 거 받으러 좀 오시나요?
네.
많이?
보통 환자분들이 오면은 자기의 병을 얘기를 안 해요.
네. 네. 아, 안 하세요?
특히 간 안 좋다는 얘기하는 사람 단 한 명도 못 봤고 제가 다 찾아내요.
네. 네. 어, 어, 네.
눈을 보면 황달기가 있거나 피부가 약간 노랗게 황달기가 있으면은 혹시 간 수치 어떻냐고 물어보거든요.
네네네. 네네. 네네. 음,
그러면은 다 괜찮대요. <laughs> 다 괜찮대. 근데 보면은 눈이 진짜 황달기가 엄청난 분들 있거든요.
네. 아, 그런 분들 시술하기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그죠?
근데 어떤 면에서 무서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딴 것보다 저희 환자들이 지혈이 좀 안 되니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뭐가 이렇게 약간 바늘로 하나만 찌르고 나도 일반인들은 한 삼 분이면 지혈될 게 저희 간 환자들은 진짜 막 십 분까지도 막 질질질 피가 안 멈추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음. 맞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어떤 시술이나 수술 같은 걸 하더라도 얘기하신 것처럼 딱 바늘을 찌르거나 칼을 딱 댔을 때 피가 흐르는 양상만 봐도 아, 이 사람 혈압 있구나, 간이 안 좋구나, 이게 딱 나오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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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네. 아, 바로 이제 느낌이 오시고.
하도 피를 많이 보니까.
그죠, 그죠. 네.
근데 간, 이렇게 지혈을 딱 했을 때 딱 대면 어느 정도 멈춰져 있어야 되는데 계속 스물스물스물 약간 어두운 피가, 어두운 피가 스물스물스물 나오면은 어, 이분은 간이 안 좋구나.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개, 맞아요. 네, 질질 새듯이 나죠.
혹시 간 <laughs> 물어봐요.
그러면은 뭔가 한약도 먹고 있고 뭐 술 알코올릭도 있고 그러면은 그런 분들한테는 항상 얘기를 하죠.
네. 네.
멍 많이 들 거라고.
음, 음.
근데 수술 자체나 아니면은 뭐 필러 보톡스가 간 환자들에게 뭐 나, 나쁘다 이러다기보다는 말씀하신 것처럼 간 환자들, 간이 안 좋은 환자들은 이제 비타민 K가 합성이 잘 안 되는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혈이 잘 안 되니까 멍이 잘 들 수 있고, 그러니까 좀 중요한 일정 뭐 면접이나 뭐 결혼식 이런 거 있으면은 한 달 정도 안에, 한 달 전에.
네네. 음. 음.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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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아, 그죠.
그리고 만약에 혈종, 혈종들이 차면은 또 그게 또 염증의 소스가 되거든요.
네네. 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 분명히 이게 만약에 큰 중요한 일이 있는데 염증 생기거나 문제 생기면 또 항생제나 뭐 소염진통제까지 먹어야 되니까 치료할 기간도 필요하잖아요.
음. 음. 네.
그래 어쨌든 중요한 일 있을 때는 간이 안 좋으면 좀 피해서 하는 거, 아니면은 예전에 저 쫓아다니는 <laughs> 환자가 그러니까 강남에서 먼저 시작을 했는데 강남 계신 분이 이제 인천까지 오시는 분이 있어요.
맞아요. 음. 음. <laughs> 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아, 선생님 따라서.
쭉 오시는, 따라오는 환자들이 있어요.
네. 네네. 네.
감사하신 분들이.
네.
근데 그분들의 한 명이 딱 오랜만에 왔는데 얼굴이 시커먼 거예요. 눈이 쫀, 황달기가 있고.
네. 네네. 네네.
그래서 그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어, 글루타치온을 공부할 때 글루타치온이 간 안 좋을 때 해독을 하는데 또 도움이 된다고 해가지고 보통 백옥 주사가 글루타치온이어서 뭐 성형외과에서 뭐 간 우루사나 이런 거 줄 게 없잖아요.
네네. 네. 네. 음, 음. 네네.
<laughs> 그러면 어, 백옥 주사 같은 거 좀 맞고 가라.
네네. 네네. 네네네.
그리고 혹시 요새 피곤하지 않냐, 진통제 먹냐 물어봐요.
음, 음.
그러면은 되게 자기 너무 피곤하고 몸이 아파서 진통제 타이레놀 진짜 많이 먹는다.
음.
그러면은 어, 많이 힘드셨겠어요. 어, 그러면서 막 위로를 해주면은
음. 네. 아, 그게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글루타치온이 저희가 이제 경구약이 있고, 뭐 필름형이 있고, 주사가 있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조사를 했을 때 이게 글루타치온이 사실 효과가 그나마 입증이 된 거는 주사밖에 없긴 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가끔 저한테 물어보실 때 글루타치온 먹어도 되나요?
아, 네.
근데 저는 항상 대답이 먹어도 되긴 하는데 득도 없고 실도 없다.
음, 음.
예, 득도 없고 실도 없는데 그래도 주사가 조금 더 그 중에서는 먹는 약보다는 조금 객관적 효과 면에서는 나은 것 같긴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선생님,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 그러니까 간이 안 좋아도 성형외과 시술을 받을 수는 있는 거죠.
음, 음.
왜냐면 예, 예쁘고자 하는 거는 다 모든 사람이 마찬가지인데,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냥 멍만 생각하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어셈, 그러니까 받아만 주신다면은 그냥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만약에 이제 뭐 보톡스, 필러 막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 네.
간 환자들은 이런 시술은 안 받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거는 그래도 좀 안전하다. 이렇게 뭐 시술에 따라서 간 환자한테 추천되는 시술과 아닌 시술이 있나요?
음.
음.
보통 이제 실리프팅이나 저는 좀 뿌띠나 안티에이징 시술을 많이 하는데 주사 바늘이 들어가는 시술은 그냥 좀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네네.
시-, 에, 보면은 보톡스는 바늘로 똑똑똑 찌르는 거니까 그냥 멍들 수 있다.
아, 일단 찌르는 건. 음. 네. 네네. 네.
근데 이제 필러를 할 때는 보통 성형외과는 캐뉼라로 둥근 끝이 둥근 거를 이용을 하기 때문에 보통 구멍은 찌끄맣게 넣지만 캐뉼라로 이제 살살살살 하게 되면은 멍의 확률이 조금 확실히 줄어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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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어, 그 캐뉼라가 뭐예요? 그러니까 주사로 이렇게 그걸 찔러 놓은 거 아니에요?
네, 뾰족한 주사 바늘이 아니고 끝이 둥근 캐뉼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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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처음 알았어요.
아, 모르시구나.
네. 네.
저희는 이렇게 둥근 바늘에, 둥근 캐뉼라에 사이드에 홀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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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옆으로요?
예, 그래서 왜냐면은 혈관에다 필러를 찌르면은 문제들이 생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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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혈관을 직접 찌르지 않도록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나오는 거죠.
네. 네. 아,
그렇게 하는 캐뉼라를 이용한 시술들은 조금 더 안전할 것이다.
아, 네네.
그리고 실 리프팅 중에서도 실 자체가 다들 캐뉼라 안에 실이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실리폰이 선생님 제가 진짜 잘 몰라서 그러는데 안에 이제 피하에 뭔가 실 같은 걸 넣어서 이렇게 거상하는 걸로 생각하면 되죠.
음.
네, 네.
피하는 아니고 그보다 더 깊은 층.
더 깊은 층.
피부 덩어리를 <laughs> 잡고 올릴 수 있는 정도의 깊이로 들어가서 우리는 이제 근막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거기까지 들어가서 실을 걸어서 나오는 건데요.
음. <laughs> 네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음.
근데 이거를 할 때 이제 성형 의사 선생님들과의 그 스킬의 차이가 있는데 보통은 이제 마취를 할 때 일일이 찌르시는 분도 있어요.
음. 네.
일일이 찌르면 많이 붓기도 하고 피도 많이 나고 멍도 많이 들고.
아. 네. 네.
근데 저는 좀 멍 붓기가 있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캐뉼라로 마취를 하고, 그리고 음, 실 같은 경우도 다 캐뉼라이긴 하지만 좀 더 안전한 층에 부드럽게 올리는 걸 좀 선호를 하는 편이고, 근데 그 실리프팅 중에서도 뭐 실루엣 소프트라는 실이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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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는 일반 실들은 이렇게 캐뉼라에 이렇게 가시가 달린 이런 게 들어가가지고 얼굴 속에다가 캐뉼라를 넣어서 캐뉼라를 빼버리고 실만 남기는 거고, 실루엣 소프트라는 실이 있는데요.
음. 네네. 네. 네네네.
그거는 바늘이 두께가 달려서 이렇게 실, 부드러운 실이 있어요.
네. 네.
이런 식으로 <laughs> 있는데 양쪽에 바늘이 달려 있거든요.
오. 네네. 아.
근데 바늘이 조직을 통과하면서 피를 많이 내요.
네네.
그 우리 혈관을 잘 못 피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상대적으로 뭐 실의 종류에 따라서 바늘이 직접 내 얼굴을 찔러서 들어가는 거는 이제 혈종이나 멍의 확률이 높다.
으, 네네. 네. 아, 같은 시술 중에서도 어떤 재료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저희 간 환자들이 조금 좀 덜 위험하고 더 위험하고가 좀 있겠네요.
네, 맞아요. 음, 음,
선생님, 그러면 혹시 딱 봐서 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 환자가.
음, 음,
그러면 이 시술 전에 뭐 준비나 아니면 성형외과에서 체크를 하는 뭐 그런 검사 같은 게 있나요?
음.
시술을 해도 되는지.
검사는 없어요.
네, 네, 네.
보통 시술할 때 우리는 검사는 안 해요. 왜냐면은 성형외과 안에 뭐 혈액 검사하는 그런 것도 없을 뿐더러 이제 보통은 다 그거를 피 검사를 하면은 만약에 안면거상이나 큰 수술 같은 경우에는 혈액 검사를 해서 혈액 검사를 의뢰하는 기관에다가 맡겼다가 오게 되면 며칠이 걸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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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네.
그래서 큰 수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미리 수술 검사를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네, 시술 같은 건 그냥 하는 편이고 지혈을 좀 오래 하는 편이고 그런 것
음. 시술 요런 거는. 음, 음, 음.
근데 좀 걱정되시진 않으세요? 왜냐면 사실 아까도 환자들이 자기 간 안 좋다는 얘기 잘 안 한다 그랬잖아요.
음. 네. 아이고, 죄송해요. 네, 안 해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간이 실제로는 되게 나빠서 뭔가 시술할 정도가 아니었는데 선생님께 얘기를 안 하고 자기는 그냥 이렇게 시술 받고 합병증 생기면은 만약 병원에다가 뭐 그렇게 요구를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조금 괜찮으세요?
음. 음. 네. 음. 음. 아, 솔직히 말하자면 그렇게 크게 신경은 안 써요.
네.
그 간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그닥 많지는 않아요.
어, 네네. 네네.
단지 제가 대학병원에서 일을 할 때는 이제 수술을 잡으면은 이제 수술 전에 검사를 하잖아요.
음, 음, 음,
거기서 만약에 간 수치가 뭐 올라가 있다 이러면은 보통 대학병원 수술은 거의 다 얼굴 골절 환자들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그죠. 심한, <laughs> 네네네.
어, 그런 분들은 이제 전신마취하에서 여러 가지 약물이 엄청나게 들어가기 때문에 간 수치가 더 증가할 수도 있고, 간이 안 좋으면은 이제 거기서 염증 물질들이 나올 수도 있고, 또 간을 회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미네랄 성분이나 우리 몸의 영양분들이 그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재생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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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는 찌에서 꼬매고 뭐 어떤 상처를 다 내고 이런 힐링하는 과정에서 좋은 결과를 얻으려고 하는데, 간이 안 좋으면은 상처가 치료가 안 되고 수술한데 염증이 생기고.
음. 네네. 음. 그죠. 맞아. 계속 막 침몰 나고 막.
네.
네네.
그리고 그런 분들 보면 또 만약에 알코올릭, 술을 많이 마시는 분들이다 하면은 뭐 수술했다고 술을 안 마실까요?
네. 네. 네.
그렇지 않더라고요. <laughs> 뭐 눈 수술, 코 수술하고 바로 가서 또 술 마시는 분들은 또 술 마시면 또 거기에 대해서 합병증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면에서는 제가 대학병원에 있을 때는 간 수치 보고 안 좋다면 우루사 막 아니면은 그 간 수치 탁 떨어뜨리는 그 약물 <laughs> 정상화 시켜서 교수님께 이제 허락받고 마취과 허락받고 그냥 하는 거죠.
네네네. 음, 음, 음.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네. 네.
근데 그걸로 문제가 크게 됐던 경우는 없었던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선생님, 약간 간 상태에 따라서 아까 이제 얘기 중에 좀 나오긴 했는데 뭔가 시술 후에 합병증이 좀 확실히 좀 차이가 많이 나나요?
네.
그러니까 저희 예를 들어 저는 주로 간경화 환자들이 많다 보니까 간경화 환자들은 남들 안 생기는 뭐 합병증이 생긴다 뭐 이런 것들.
아, 어. 간경화 환자가 온 적은 없었어요.
음. 어.
아, 그냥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있는데 간경화까지 있는 분들이 오신 분은 아직은 본 적은 없는데, 대학병원에 있을 때는 그냥 그런 분들이 만약에 뭐 피부 이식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문제가 있으면은 이제 각과에서 다 같이 조인해가지고 환자를 보니까 그냥 우리는 우리 것만 하고 나머지는 소화기내과에 의뢰를 해서 치료를 받고 이제 그렇게 했죠.
네. 네네. 네네. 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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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laughs> 제가 왜 이 얘기 드리냐면은 제 환자분 중에 거의 이식 직전에 되게 뚱뚱한 이제 여자 환자분이 있었고 비대상성 간경화라 그래서 엄청 안 좋은 상태였는데 로컬에다 얘기를 안 한 거예요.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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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얘기 안 해요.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지방흡입을 받고 왔어요.
오.
그건 위험하다. 지방흡입은 혈액 검사해요.
네. 아니, 그래서 너무 놀래가지고 진짜 뭐라고 했거든요, 환자한테.
어, 네. 그럼요.
이- 이거는 그러니까 환자가 걱정도 되고 이거를 한 시술한 선생님은 또 무슨 죄예요.
그렇죠.
합병증이 당연히 막 많이 생길 수 있는데.
음,
그래서 이제 가급적 딱 봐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비대상성 간경변증이 있는 분이 있다면 이런 시술 같은 거 있으면 꼭 얘기를 하시고, 네, 꼭 상담을 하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얘기하셔야 돼요. 음.
그리고 이거 이제 구독자 질문 중에 제가 되게 웃겨서 갖고 왔는데, 지방 흡입 수술을 받으면 지방간이 좋아지나요? 라는 이, 그 이거 제 <laughs> 그래서 이게 일 번이었고 이 번은 얼마 전에 저 구독자 이거 질문 중에 또 올라왔는데 자기가 지방 융해술?
아, 예, 너무 재밌는 질문인 것 같아요. 상상도 못했어, 나는. 네. 아,
지방을 융해술이 지방 흡입술인가요? 네, 뭐 다른 거예요?
아, 지방 녹이는 시- 시술이 있어요.
네, 그거를 하면 지방간이 좋아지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처음엔 제 외래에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고 환자한테 얘기했는데 그분들의 논리는 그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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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여기 지방이 없어지면 다른 데 지방도 이제 좀 옮겨가지 않겠냐. 그거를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선생님 보시기에 어때요? 지방 흡입 수술하면 지방간 좋아져요?
아, 일단 기본 개념은 지방은 움직이진 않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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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동하지 않는다.
다른 데로. 네, 네,
네. 그 지방 흡입은 요 동네에 있는 지방 백, 열 명 중에 다섯 명을 빼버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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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나머지 다섯 명이 남았어요. 그렇다고 얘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네, 네, 네,
그냥 이 동네 사람이에요. <laughs> 이 동네 지방들인 거죠. 네. 그러면은 얘네들은 괜찮은데 살이 잘 안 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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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차피 지방 세포 인구가 줄, 줄었기 때문에. 근데 다른 애들은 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방이 두 군데 있잖아요, 저희가. 피하 지방이 있고 내장 지방이 있는데 내장 지방 쪽이 찐다는 건가요?
아, 예. 둘 다.
둘 다! 아, 양쪽 다.
그러니까 안 뺀 피하 지방이 안 뺀 부분에 있는 애들도 찌고 내장 지방도 같이 찌고.
네, 네, 네. 아, 같이 쪄요?
예.
그러면 이거 제거하고 나면 오히려 그 전보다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어, 제가 그 논문을 또 열심히 찾아보다 보니까 십이 년도에 브라질 논문인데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복부 지방 흡입을 한 부위의 지방 세포는 다시는 이렇게 잘 안 증가를 하지 않는데 다른 부분에 내장 지방의 양이 오히려 반대로 증가를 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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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더 최악 아니에요? 왜냐면 내장 지방이 제일 안 좋잖아요, 저희가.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사람들은 생각을 못 하죠.
어, 네. 네.
근데 이게 운동을 하고 식이요법을 한 사람들에서는 내장 지방도 같이 빠졌고, 어, 근데 그렇지 않고 지방 흡입만 받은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더 쪘더라.
네. 네. 그쵸, 그쵸. 네. 네, 네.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아, 인위적으로 그렇게 하면.
왜냐, 음, 왜냐면 입으로 들어가는 양을 줄이지 않는 거죠.
네.
보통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네.
뚱뚱하신 분들이 지방 흡입을 받고 조금 날씬해졌다 생각을 하면은 막 비키니 입고 여러 군데 돌아다니고 사진 찍고 엄청 먹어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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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다시 드세요?
어, 다시 뭐- 그거를 관리를 하시는 분들은 계속 가요.
안 된다. 네. 네.
어, 잘 가는데 관리를 안 한 분들은 지방세포가 빠진 만큼 식욕이 더 올라요.
음, 네. 음. 아, 되게 신기하네요.
그건 호르몬의 체인지인데요.
네. 아, 네.
지방세포가 줄어들면은 옆에 지방 애들이 더 달라고 난리치는 거죠.
네. 네. 오, 그러면 선생님, 결론적으로 우리 지방간 환자들이 지방간 좋아지기 위해서 선생님 뭐 지방 용해해 주세요.
음, 음.
<laughs> 지방 흡입해 주세요라고 갔어요.
아,
라고 대답해 주실 거가.
상관없다고 해야죠.
상관없다.
어, 그리고 그 지방 흡입을 한다 해서 몸무게가 줄지도 않아요.
네. 네.
아니, 잠깐만.
몸무게가 줄지.
아니, 지방을 뺐는데 왜 안 줄어요, 몸무게가?
몸무게가 안 줄어요. 그냥 그쪽 체, 체형만 약간 쫙 달라붙는 거지 몸무게가 줄지는 않아요.
어. 네. 네. 어, 네.
지방 세포 자체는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
네. 아, 안 무거워요?
별로 안 무거워요. 그 딱 보여주잖아요.
아, 지방이 가볍군요. 네.
지방을 뺀 거를 딱 보여주잖아요.
네. 네. 뭐 이만하던데?
피도 많고 피가 엄청 많아요.
네. 아, 맞아. 지방 피 진짜 많죠.
지방 덩어리 찌끔 있고 그 다음에 tumescent라고 지방 흡입 전에 넣는 용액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그 용액이 다 빠져나온 거죠. 그래서 뭐 일 리터를 뺐다 하고 막 보여주잖아요.
네네.
그 중에 본인의 지방 세포는 몇 개 없을 뿐더러 지방이 있는다 하더라도 내 몸에서는 또 붓기도 있고 그게 또 다 빠진다 해서 몸무게가 뭐 일, 이 킬로그램 빠지나?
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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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 그래서 저는 지방 흡입을 할 수는 있지만 그걸로 드라마틱한 변화 아니면 평생 당신이 이렇게 날씬하게 살 거라고 생각은 음, 음, 안 하는 걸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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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는 걸로. 네.
음,
아니, 저 오늘 꼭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가, 여러분 인생에 치트키가 잘 없습니다.
음.
그래서 되게 진짜 느리고 천천히라도 좋은 방법으로 가는 게 낫지, 이게 뭔가 지방간 좀 생겼으니까 그거 바로 그냥 해결하기 위해서 뭐 지방 흡입술 한다, 예, 별로 권유되지 않으니까요.
맞아요.
오히려 더 나쁜 결과 갖고 올 수 있으니까 전문가 선생님의 의견에 따라서.
맞아요. 지방간이 나빠질 수 있어요. 오히려.
네, 네. 오히려 나빠질 수 있다.
근데 식이랑 운동을 같이 하면은 잘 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호르몬 체인지가 돼서 식욕이 더 증가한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